그게 석화라고. 그 석화가 안, 아, 이거에 대한 답은 그 위키에다가 검색을 해보면은 팩트 체크가 돼, 사실. <laughs> 씨발. 아, 왜 이렇게 못 달려. 물 마셔야겠다. 현실에서도 마시고. 아, 그럼 석화 걸려야 되네.
어,
근데 가고일 새끼가, 하, 그걸 어디서, 석화가 약간 걸려야, 그 부분 석화가 걸려야 된대, 쳐맞아서.
나 찾았어. 이 장소.
저거 보니까 나도 갑자기 찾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걸? <laughs> 스크린샷이 나왔던 거랑 완전 똑같네, 저거. 미름, 미름, 미름.
너 살아있는 거냐? 너 살아있는 거지?
뭐가? 저거? 걸어다니는 거?
어. 무시하고 갈까? 어떻게 할까?
살아있는 거 아닐까? 무시하자. 근데 형이 좋아하는 엘크고기가 무려 5개나 나올 확률 얼마 될까?
그래. 근데 우리 가방이 너무,
아, 고민하고 있어. <laughs>
근데 하지만 우리 가방에는 저 녀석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.
오, 저거 막 펌프질하는데 저거 씨발.
맞아,
아, 근데 문제는 씨발 그거야. 왜? 아이, 부분 석화 그거 씨발. 아유 씨. 아이, 내가 돌로 형 대가리 한 대 찍으면은 석화 되지 않을까?
그냥 석화를 씨발 가루로 내가지고 그냥 마셔라, 숨으로. 마약 마냥.
<laughs> 미쳤어? 알 수 없는.
아, 여기 있네. 이거 아니야?
아, 어? 뭐야 그거?
아니네. 이거 온천이네, 그냥.
<laughs> 온천이라고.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 온천이네.
아, 잠깐만, 근데 여기 좀 멀어야 돼.
응, 맞아. 스크린샷도 보면은 좀 존나 멀리 있었어. 여기서 여기가 그 오일 정유소가 맞다는 가정하에 여기서 남쪽으로 가면 있지 않나? 맵 보면은. 그럼 남쪽으로 가겠다.
저기 지금 어디 보고 뛰는 거지? 북쪽 보고 뛰는 거구나. 그러면 남쪽에 있겠다. 이 말대로.
이쪽으로 간다. 씨발. 집게사장 머리에서 불 나고 있는데?
아, 지키서 저거 잡았는데 저거 씨발 샌드위치 존나 개꿀이야.
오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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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저기 오른쪽에 있는 배에 유배된 배 있잖아. 저기 갔다 오면 있지 않을까?
뭐 그러려나? 저 고대 거주인이 불쌍한 애쉬 자이언트를 잡은 것 같대. 그 육체는 석화된 돌가루로 덮여져 있다. 아, 씨발, 그래갖고 우리도 석화가 돼야 된다는 거야? 아니, 병신 같은 게임, 진짜.
거기 한번 가볼까?
아이, 씨발, 죽은 조상을 이해하려면 우리도 그걸 겪어라. 이 소리 아니야, 그냥? 음. 뭐, 여기 찾는 거 쉬우니까. 갔다 올까? 뭐, 거기 입구에 없으면은 뭐 그냥 시부레 마을에서 일주일 지내고 오면 되지.
자,
아, 빠르게 그냥 얻어 터지고 올라오고. 근데 죽으면은 그거 사라지지 않나, 그거? 아, 죽어도 안 사라졌었나, 그거?
어떤 거? 쏠까?
그 석화 그거. 모든 디버프 다 사라지고 그랬었잖아, 원래. 근데 석화는 왜 안 사라졌던 기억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어,
아, 크림프넛. 아, 저거 방금 형 다 먹고 나서 없어졌거든. 그럼 내가 저걸 가져가기를 눌렀으면 어떻게 됐을까?
글쎄.
어허.
여기 여기 동굴이고.
증류소.
저 안에 씨발 가구를 있을라나?
안에는 없지 않았나? 막 입구에만 있었던 것 같은데.
없다, 야.
씨발. 저기 칼리그레이는 있네.
저기 거인들 마을이거든? 거인들 마을에 가서 물건 좀 팔까?
그럴까? <clears throat>
일단 텐트 여기서 칠 수 있거든, 나. 텐트 있거든. 두 개.
없어.
두 개.
두 개? 아, 식물 텐트 말한 거야?
어,
아, 그 나도 있어.
텐트 말고 그냥 식물 텐트 한두 개 갖고 다니기 훨씬 이득이더라.
맞아.
저 거인들 마을에 가서 좀 팔자.
식물 텐트를 정확하게 쓰는 방법을 알아낸 것 같아, 우리가. 애초에 이게 가벼워, 일회용인 대신에. 더럽게 가벼워. 뭐야, 이거. 설마 이게 식물 텐트야? 아이, 덧이구나, 씨발, 놀래라.
몰라, 벌써 입을 있더라. 난 그냥 땅에 버리게 했는데, 내가 그냥 먹게 했나봐.
마을 가서 그럼 잘까? 거인 새끼.
그래.
야, 그러면 이 더러운 갑옷을, 아니면 집에 가서 정비하고 와?
<laughs> 그게 나을 수도 있어.
원래,
거기서 씨발 2주 동안 자고 이제 다시 나 강림한 다음에 한 대 이제 그 갑옷 입고 한 대 쳐맞고 석화 걸리고 빠르게 뛰어가는 거지. 그래 증기 터널도 털고, 어이?
그냥 집에 갈까? 아,
어, 씨, 집에 갔다 올까?
거인마을이 저기거든.
우리 근데 방어구랑 그 무기 마련하면 씨발 게임 끝나겠다. 아유 미치겠네.
집 가서 방어구만 만들고 오자, 야. 두 개 좀 줄자. 방어구랑 칼. 방패를 저거 일단 들고 가고, 거기 가서 하면 될 거 아니야. 방패 저기 하면 될 거 아니야.
뭐 씨발 떨어져서 질 뻔했네.
야, 금모도 없냐? 이발. 스카일리 마냥. 소환수 소환하면 애들 구경할 수 있는 시스템 좋겠다. 스카일리 마냥.
킹덤컴에도 그런 모드 있었는데.
그러면, 페인단 하나 고용해가지고, <laughs> 씨발.
<laughs> 개인달. 근데 이 게임 AI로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어. 그래갖고 저기 킹덤컴에 있는 그 동료 모드는 아예 그냥 개발자가 AI 모드도 따로 만들었던데.
그래?
어, 개쩔더라.
야, 우리 집 가는 입구 먼저 가서 찾아봐.
<laughs> 그래.
아, 마라톤 물량 만들어놔.
렐레톤. 아니, 어, <laughs> 가방 중에 씨발 그 끼면은 구르기 방해 안 하면서 저기 용량 적은 대신 물리 데미지 증가하는 가방 있었는데.
응, 알아.
<laughs> 근데 그 지금도 배낭 적어갖고 이러고 있는데 그 가방 끼면은 형 아마 못 살 것 같아. 잠깐만, 어쩌면 여기 이 가구의 새끼 살아날 확률이 없을 것 같지 왜? 에이씨.
아니, 나오라 할 때는 안 나오고, 이씨.
야, 생각해, 가면 새로 바꾸면 개이득이네. 나 지금 파츠 하나당 15kg잖아?
근데 팩트가 저기 우리가 만들 갑옷은 총 합쳐서 15kg야.
그니까.
<laughs> 씨알. 근데 방어력은 거의 똑같은데. 물론 중갑이 아니라서 보호가 안 달려있긴 한데, 씨발 그거 믿고 저걸 입는 건 좀. <laughs>
슬슬 갑옷을 벗고 다녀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
야, 집이다, 집. 오고 있어?
응.
아, 아, 씨발, 내가 갑옷 그냥 만들어버리고 싶다. <laughs> 좋대겠지? 재료 순서대로 줘갖고 <laughs> 만들으라고 해야겠다.
아, 저거, <clears throat> 그거 찍어서 보내줘.
왜?
찍어서 보내주고, 네가 만들라면 되잖아. 재료 다 주고. 아, 마탄 가서 씨발 가구리 처맞고 하냐? 나 부분 석화가 씨발인데 몇 분이지?
아, 그 시간 그런 거 없어. 무조건 존나게 일주일 이상 자갖고 그냥 씨발 시간으로 없애버려야 돼. 그냥 그거 쿨, 그런 거 없어 그냥 아예. 그냥 레이웰트병이랑 똑같아. 그 씨발 그 빡빡이 때문에 걸린 병.
응,
<laughs> 빡빡이.
거의 다 왔다.
아이 씨발 어떤 거는 학살자 세트라고 번역이 돼 있고 어떤 거는 그냥 슬레이어 옷이라고 번역돼 있고 왜 이래 이거.
나 이거 진짜 핫살짜인 거 아니야? 뭐 얻었더니 이름 핫살짜야.
이거 게임 이거 한국 번역으로는 아마 살해자일걸?
그래.
응. 근데 뭔가 학살자라는 게 좀 더 어울리는데 말이지.
간지난다. 어.
그니까 이름 더럽게 못 지었네. 씨, 번역 누가 했냐? <laughs> 나
내가 아직도 궁금한 게, 지니한테 만약에, 가지고 다 내놔! 하지 말고, 우리 그것만 옮겨줘! 하면, 과연 지니가 보상을 못 줬을까?
몰라.
근데 나 쓰러지면 네가 살려주는데.
어? 갑자기?
너무 더워.
<laughs> 내가 시원하게 해줄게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씨발.
이게 아닌데 잠깐만 이거 선풍기. 허! 근데 1초밖에 안 됨. <laughs>
야, 선풍기는 좋은데, 화산에서 그 선풍기 틀어봤자 그냥 시원할까?
공기가 증발할 것 같은데 그냥 씨발 나오자마자. 허!
어디? 선풍기 그 프로펠러 다 녹는 거 아니야, 그냥?
<laughs>
아저씨, 야, 네가 딴 데 갈 거냐?
Can I help you?
아 그래 알았어 여기. <laughs>
Can I help you?
어, 하마터면 저거 8번.
뭘 팔아?
응? 팔면 안 되는 거.
어허 안돼 팔지 마.
야, 내 씨발 뭐야?
어?
내 가격 봐봐.
어 아이 잠깐만 뭐야 이거. 뭔 가격?
네네. 브레인. 브레인. 가격 봐봐.
어떻길래? What the fuck?
브레인 또 어디다 쓸 것 같은데, 씨발.
이지랄인 거 보면은 씨발.
응, 쓸 거야, 진짜.
나 형 생방에서 나 그거 떴어. 나 어쌔신 크리드 광고 떴어.
나 광고 꺼놨는데, 씨발.
<laughs> 씨. <laughs> 아, 나 방금 들어가갖고. 쟤 뭐야, 왜 또 떴어? 씨발, 뭐야. <laughs> 또 떴어. <laughs> 트위치가 드디어, 아니, 씨발, 트위치가 드디어 미쳤나봐.
뽑기 아니야?
<laughs> 미쳤네. 저놈의 미친 내 대가리를 어디다 쓰는 걸까? 거주자의 대가리. 아니, 만든, 이거 제작법에 쓰는 데가 씨발 슬레이어 대가리밖에 없는데?
그거 다 팔아야겠다. 근데 왜 비싸지?
글쎄.
그렇게 비싸다는 건 뭐가 어디에 쓴다는 소린데.
아니, 야, 진짜. 당신은 존나 피곤합니다라는데?
<laughs>
아이고, 이게. <laughs> 일단 일주일 자고 갑옷을 만들어 볼까?
그러자. 일단은, 팔 거 다 팔았어? 상인?
아니, 귀찮아서. <laughs>
상도 다 초기되잖아. 7일 지나면.
<gasps> 기다려봐. 그러면 뭐 에이블 뿌리 그딴 거 안 파는지를 봐야겠어. 안 팔면은 집 앞에 똥 쌀 거다. 높은 확률로 진짜 싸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없을 확률이 너무 높은데. 차 파나 차? 어 그래 이런 거 사나 그냥. 무기 상점에서 과연
다 떴어?
아니 그 초기화가 안 됐네 이거는.
아, 맞아. 나 7일 안 됐지.
아니 그 이거는 그 3일이면 돼 이건.
그래.
응. 어디 보자 저기
Want to buy something?
저기 저기 어 <clears throat> 마을회관 아직도 씨발 폐허야 아직.
<laughs> 그럼 네가 하나 갖고 있는 거지.
어 다 팔아 그냥.
어.
나도 팔까 충동 일어났어 순간. <laughs> 이 새끼
텐트를 그러면 NPC 집 앞에다가 둘까? 그 가게 앞에?
하 씨발 뇌 다시 되파는 거 진짜 개같네 저거.
얼마냐?
365.
Can I help you?
야, 씨비랑 같이 있냐, 얘네?
찌떼끼들인데 그냥 찌떼끼 그냥 어? 이 모표현 먹은 새끼들.
Can I help you?
씨발, 곡괭이 하나 사려놨다.
아,
아, 나 그때 곡괭이 버린 게 훨씬 더 이득이었어, 심해서.
잠깐만 생각해보니까 7일 보내는 걸 그럼 못하는구나 지금.
왜?
그 걔네
아, 어, 어, 못하지.
혹시 아 아니야 내가 이 맵을 전부 뒤져서 샀겠다. 아니 내가 그거 그냥 술 처먹고 본 게 아닌 이상 그게 헛것이 아니었는데 이거 어디 건물 안에
야, 나 불 좀 켜줘, 이거.
모여 있었는데 불 켜달라고?
어.
잠깐만 여기 뭐 아니구나. 씨발 나 피곤해갖고 쓰러지는 거 아니지? 아니네? 괜찮겠지, 그럼. 내가 찾고야 말 테다. 애들 어디 진짜 건물 밑에서 있었는데.
건물 밑에가 씨발 저기 아니야? 땅속 아니야?
아, 건물 밑에란다. 아유, 저기 뭐냐. 건물 약간 안에 약간 이렇게 애들 모여 있었던 것 같은데. 야, 진짜 헛걸 본 거야, 내가? 나 뭐 꿈 꿨어, 혹시? 멍 때리다가?
몰라.
허허허, 이벌.
아, 근데 다 필요 없고 씨발 얘네 어디 갔단 거야. 아,
미친 새끼들을 다 보겠네.
Is there something you need?
나 텐트 옮겨놔야겠다. 대전장 앞으로.
말을 싹 다 뒤져도 안 나오는구만. 개새끼들.
불 피웠어?
어.
진짜 안 보이는데?
아, 씨발.
왜?
어디 간 거야, 대체? 새끼들 가출했어.
<laughs> 나 찾아. 못 찾겠다?
아, 씨발. 7일 동안 저걸 해야 된다고. 저 쌉손했는데, 그러면, 씨발.
나 3일하고 상인 보고 해야겠다. 아, 얘네 위치가 어디야?
아니, 나는 저거 수리하는 걸로 시간 보내는 것도 애매해. 그 만화, 저거 그러면 졸려갖고 못해, 그러면. 그러면 또 자야 되는데, 자면 또 만화가 또, 응? 또 타노스 된다고, 씨발.
지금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. 아무리 뒤져도 안 나오는데.
몇 번 자고 아니면 방 나가고 시간 보낼래?
그래, 뭐.
거지 같네, 게임. 이게 뭐하는 짓이람?
놔둬. 지금.
아니, 나 어차피 나도 매우 졸림이라 한 번은 자야 돼.
그래.
3시간만 자면 돼. 어, 근데 그 이상 <laughs> 쉐시네 좀. 어,
<laughs>
그럼 이번에 자고 이제 내 방에서 템 정리하고 물건 가져올까?
무슨 물건?
아, 냠냠.
아, 어제 타르트 좀 갖고 와.
미안해, 가베리 타워팀밖에 못 가져올 것 같아.
나 그거라도 갖고 와.
나 몬순이 아니라서. 아유, 진짜. 새끼들이 가출을 하고 말이야. 아, 나, 저 맵, 애초에 맵 보면 애들 위치 나오지 않나 생각해보니까?
여기는 그런 맵이 아니잖아. M 누르면, 그 돌, 어,
아, 여기 맵, 그냥 사진 나와, 그냥? 아니, 마을이라며, 이 병신 게임아, 진짜. <laughs>
던전이 됐어, 던전.
Can I help you?
이 병신 게임, 진짜.
초기됐다.
어, 과연 뭐가 나왔을까, 상점에서?
Is there something you need?
똑같아, 씨발.
아,
초기화는 됐어. 네, 하지만 똑같은 거야.
이게 대체 무슨 소리요?
금괴나 바꿔야겠다. 야, 갑옷만, 씨발, 인벤토리 옮겼더니만, 무게 존나 널널해.
Can I help you?
어, 씨발, 내 방 겨울이네. 어우, 씨.